오늘 로이드 존스의 책을 아주 탐독하시는 우리 법학자이신 이기형 박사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이기형 박사님은 나사렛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목회학 석사과정을 마치시고 또 목회도 하시고 아주 주님을 열렬히 뜨겁게 사랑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저서들을 어떻게 애독하게 되었습니까? 그 계기가 무엇입니까?
저는 이제 나사렛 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했고요. 졸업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책을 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장로교에서 칼빈 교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저항할 수 없는 그런 은혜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교리 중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왜 설교를 하고 왜 전도를 해야 되는가? 성경에서는 왜 하나님께서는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지 아니하면 칼에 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의문이 생겨가지고 너무나 괴로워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내가 이 성경을 풀 수가 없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로마서 1권에서 14권을 읽게 되었는데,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책이 있다는 것도 제가 이제 우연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책을 읽게 되는데 방대한 분량입니다. 한 권당 한 500에서 600페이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그걸 2년간에 걸쳐서 정독을 했는데, 그 중에서 알고 싶어하는 것은 과연 인간이 멸망하는 데 있어서 인간의 책임은 없는 것인가? 오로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만 선택받은 사람만이 구원받고, 애초부터 창세 이전에, 태어날 때 이전부터 어떤 사람은 선택으로, 어떤 사람은 버려짐으로 이렇게 선택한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생겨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14권 중에서 7권인가 8권쯤에 성경에는 두 가지 큰 줄기가 있다. 하나는 어떻게 구원받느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 선택에 의해서 구원받는다. 그럼 왜 어떤 사람은 왜 구원받지 못하느냐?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인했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인간의 머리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은 상반되는 것이다. 본인도 이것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이 모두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 로이드 존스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언젠가는 아마 그 종말을 말씀하는 거겠죠. 예수님 오실 때는 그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책에 나와 있는데, 그것을 읽는 순간에 이제까지 저의 이 가슴에 팍 맥혔던 모든 것이 딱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엄청난 그 기쁨을 받았습니다.
그 엄청나게 기쁨을 얻게 됐다는 그 포인트가 뭡니까?
포인트는 사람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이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예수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는다. 이렇게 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창세전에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이것이 선택된 것이라면, 또 멸망되기로 선택된 것이라면은 이것은 성경과 맞지 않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문이 항상 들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떻게 구원받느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 선택에 의해서 구원받는다. 왜 구원받지 못하느냐? 당신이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것도 성경의 진리고 두 번째 것도 움직일 수 없는 진리다. 이 두 가지는 같이 가는 것이다. 그런데 인간의 어떤 머리로서는 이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서로 상치되는 것이라고 보여지는 것이다. 그래서 본인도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이것은 마지막 때에는 알게 되실 거다. 언젠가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언젠가는 제가 보기에는 그것이 종말의 때가 아니겠느냐. 우리가 천국에 간다든가 아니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마치 이제 성경에 그런 구절이 있죠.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과 같이 같지만 나중에는 얼굴 대 얼굴로 보는 것처럼 상세하게 볼 수 있으리라, 그런 성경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성경이 말하는 두 가지를 우리가 다 수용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까?
그렇죠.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진리다.
오케이.
예.
두 가지가 역설적으로 다 옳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제가 그 책에서 읽는 순간에 정말 제 여기 탁 맺혔던 것이 한꺼번에 그냥 그 하수가 뚫리듯이 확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죠, 제가.
그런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저서를 읽으면서 그 믿음이란 게 도대체 뭐라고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 설명하시고 우리 이 목사님은 그걸 어떻게 이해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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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믿음이라는 것이 반드시 교리를 알아야 된다. 이 기독교의 교리는 이방 종교와 기독교와 구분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고, 또 유대교와 기독교를 구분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고, 또 소위 말하는 WCC 이런 데와 정통 기독교와를 구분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교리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설교가 교리 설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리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고, 지식만 있어서는 안 된다. 이방 종교들도 기독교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예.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가슴으로 동조해야 된다. 가슴으로. 지정의라 그러죠. 그러니까 가슴으로 동조를 해야 된다. 가슴으로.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떻게 되느냐? 자기의 모든 존재를 바쳐서 그 지식을 따라야 된다. 그래서 지식을 따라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 계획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인간의 본성 자체가 타락하게 됐고, 그 타락하게 됨으로 인해서 사람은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 어떤 사람도 죄에서 자유로울 사람 한 명도 없다. 그러면 그 죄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인가? 인간으로서는 해결할 수가 없다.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서 총체적인 구원 계획을 계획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시고 성부 하나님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 그것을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보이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이제 앞으로 주님의 때에 재림하셔서 이 세상을 완전히 온전하게 심판이라는 것은 두 가지 있겠죠. 구원과 멸망. 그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집행하셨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 계획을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유지시켜 주심으로 인해서 성부 하나님의 계획을 적용하셨다. 그래서 계획하시고 집행하시고 적용하셨다. 어린아이도 생명이 있다. 그 다음에 병자도 생명이 있다. 죽기 전에는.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도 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지식을 아주 잘 이해하고, 그리고 또 가슴으로 완전히 이 가슴 벅차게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자신의 온 존재로 조차 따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약간 그에 미흡한 사람들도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라도 그 안에 생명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차 따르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도 자꾸 이렇게 성장해 가려고 하는 특징이 있다. 그러나 죄가 없는 것은 아니다. 왜? 인간은 아직까지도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믿음과 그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이
네. 네.
인간 자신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까?
그렇죠. 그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갈래라는 거죠. 두 갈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선택하셨다. 동시에 그럼 왜 구원받지 못하느냐? 그것은 당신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다. 저는 두 가지를 같이 믿고 있죠.
그러면 제가 10년 전에 이 목사님을 뵀을 때하고 생각이 조금 달라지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달라졌습니다. 예, 예, 예.
달라졌어요? <laughs>
아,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나는 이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문화생활로 들어갔다. 나는 백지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정독을 했어요. 정독을 했는데, 그것을 2년간에 걸쳐서 제가 집에서 정독을 했습니다. 정독을. 이제 두 번째 다시 또 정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책을 왜 진작 내가 몰랐나.
저는 그거를 하나님의 구원은 주권적이고, 근데 사실 믿음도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건데, 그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인간에게 예수를 믿어야 되고 죄에서 떠나려고 노력해야 되고 아까 지정의 말씀하신 그 차원을 배제하지 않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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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구한다.
예.
믿어야 된다.
네, 네.
인간이 믿어야 구원을 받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믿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안에 포함되어 있다.
예, 예.
근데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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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야고보서를 행위를 강조했다. 그래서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이렇게 좀 비하했는데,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주장에 의하면은 이것은 지푸라기 서신이 아닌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세 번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할 때, 그리고 믿음의 그 진리를 고수할 때, 고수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믿음을 고수하려고 하고 있다. 어떤 핍박과 환난이 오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결과물로서 행위가 나오는 것이지, 그렇게 행위를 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예, 믿음의 결과물이다, 행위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나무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래서 무화과나무에서 엉겅퀴가 나오겠느냐.
그 목사님이 내가 처음 만났을 때하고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고비를 지금 넘으셨어요.
예, 예. 왜냐면은 제가 답답하니까 이 책을 가지고 편견을 가지고 읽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예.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런던에서 목회를 하신 웨일스 출신의 목사님이신데 본래 의사이고 신학교를 다닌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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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닌 적이 없죠.
그런데도 한 시대를 풍미하는 굉장히 탁월한 설교자로 교사로 역할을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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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그 책이 한국말로 번역되어서 지금도 많은 목회자들이 읽고 어쩌면 한국 교회 목회자들한테 가장 큰 영향력을 지금 세상에 떠난 이후 지금도 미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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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영국의 그분이 신학교라는 제도 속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뿐이지 그분이 살았던 그 영국의 시대가 그저 기본적인 학문 준비가 다 이루어진 사람은 독자적으로 공부해도 신학교 다닌 사람 이상으로 탁월하게 설교할 수 있.
그렇죠. 예. 근데 너무 이렇게 뭐 이렇게 이 로마서 주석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 보면은, 야, 이분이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으신 분인가? 그 사도들처럼 거기까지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영의 감화 감동 뭐 불 받았다 하고 막 계시 받았다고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이분은 상당히 지적이고 정적이고 또 의지적인 차원에서 자기는 자기 인간으로서 자기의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역사하시고 성령이 그걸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걸 실제 그 삶과 사역을 보여주신 아주 귀한 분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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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